흑염소진액 산모 출산 회복 선물로 추천. 여러분, 출산 후 몸의 회복은 정말 중요하죠. 많은 산모들이 출산으로 인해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치게 되는데, 이럴 때 흑염소진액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흑염소진액의 효능과 함께 출산 준비 및 회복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흑염소진액은 흑염소의 고기와 뼈를 이용해 만든 건강식품이에요. 흑염소는 전통적으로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 특히 한국에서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음식이죠. 이 진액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유명해요. 2. 흑염소진액의 효능. 2.1. 출산 후 회복 도움. 출산 후에는 많은 여성들이 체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기 쉽죠. 이때 흑염소진액을 섭취하면 체력 회복에 도움이 돼요. 흑염소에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쉽게 공급할 수 있어요. 2.2. 면역력 증진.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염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흑염소진액을 통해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이 진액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몸의 자연 방어력을 높이는 데 기여해요. 2.3. 피로 회복. 출산 후 피곤함을 느끼는 산모들이 많죠. 이럴 때 흑염소진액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흑염소에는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서 피로를 덜 느끼도록 도와줘요. 2.4. 영양소의 보충. 출산 후에는 영양소가 부족해지기 쉬운데 흑염소진액은 다양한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철분과 아연이 많이 들어있어 산모의 회복에 필수적이에요. 3. 출산 준비를 위한 건강한 음식. 출산 준비를 위해서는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신선한 과일과 채소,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을 골고루 먹는 것이 좋죠. 또한 흑염소진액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힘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4. 출산 후 회복을 위한 운동법. 출산 후에는 가벼운 운동이 회복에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해야 해요. 다음은 추천하는 운동법이에요. 4.1. 가벼운 스트레칭. 스트레칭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4.2. 걷기 운동. 걷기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출산 후에는 매일 30분 정도 걷는 것을 추천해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걷다 보면 기분도 좋아지고 에너지도 생길 거예요. 4.3. 요가와 필라테스.
요가와 필라테스는 몸의 근력을 키우고 유연성을 높여줘요. 적당한 강도로 진행하면 출산 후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5. 늘푸른 흑염소 영농조합의 제품 소개. 충북 충주에 있는 윤평남 명인이 직접 제조하는 늘푸른 흑염소 영농조합에서는 다양한 흑염소 관련 건강즙을 제공합니다. 이곳의 제품들은 정성을 다해 만들어져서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해요. 흑염소 진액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 음료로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6. 흑염소진액 활용법. 흑염소진액은 단독으로 마셔도 좋지만 다양한 음식과 함께 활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스무디에 넣거나 요리에 활용하면 더욱 맛있고 영양가 높게 즐길 수 있어요. 7. 연락처 및 문의. 늘푸른 흑염소 영농조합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구매 관련 문의는 010-5481-0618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린다고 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8. 마무리하며 출산 후 회복은 정말 중요해요. 건강한 음식과 운동, 그리고 흑염소진액이 함께한다면 더욱 효과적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죠. 여러분도 꼭 참고해보시고 건강한 육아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라요. 샵사인 흑염소진액 샵사인 출산회복 샵사인 건강음식 샵사인 운동법 샵사인 윤평남 샵사인 늘푸른 흑염소 샵사인 충주 샵사인 건강즙 샵사인 면역력 증진.